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회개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는 것이 죄인데 이 죄를 해결해야지만 하나님과의 소통이 잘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과 나 사이에 커다란 창호지가 한 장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 창호지의 이름은 죄입니다. 이 창호지가 없어지면 얼굴을 마주대하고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이 한 장, 두 장 계속 겹쳐지면 나중에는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들리지가 않습니다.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실 수 있게 하려면 죄라는 창호지를 없애야만 하는 것입니다. 언젠가 한 사역자분과 대화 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저는 요즘에 이거 해주세요, 저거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안 하게 됐습니다. 그저 회개 기도만 계속합니다. 작은 거라도 생각나는 게 있으면 무조건 회개합니다. 죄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고요. 그렇게 했을 때 내가 뭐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제 마음의 소원을 다 알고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깨달았거든요. 하나님은 내 마음의 소원을 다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. 하지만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에 합당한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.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다 회개하고 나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것이 순서입니다.